감멸하 19장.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아뢰되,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울며 슬퍼하나이다 하니. 왕이 그 아들을 위하여 슬퍼한 다음이 그날의 백성들에게 들림에 그날의 승리가 모든 백성에게 슬픔이 된지라. 그날의 백성들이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도 망함같이 가만히 성읍으로돌아가니라 왕이 그의 얼굴에 가리고 큰 소리로 부르되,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니. 유압이 집에 들어가서 왕께 말씀드리되. 왕께서 오늘 왕의 생명과 왕의 자녀의 생명과 처첩과 비빈들의 생명을 구원한 모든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시니 이는 왕께서 미워하는 자는 사랑하시며 사랑하는 자는 미워하시고 오늘 지휘관들과 부하들을 멸세하심을 나타내십니라 오늘 내가 깨달으니 만일 압솔름이 살고 우리 모두가 다 죽었다면 왕이 마땅히 여기실 뻔하였나이다. 이제 곧 일어나 나가 왕의 부하들의 마음을 유라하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여와를 두고 맹세하옵나니 왕이 만일 나가지 아니하시면 오늘 밤에 한 사람도 왕과 함께 머물지 아니할지라. 그리하면 그 화가 왕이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하신 모든 화보다 더욱 심하리다 하니 왕이 일어나 성문에 앉음에 어떤 사람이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왕이 문에 앉아 계신다니 모든 백성이 왕 앞으로 나오는, 나오니라. 이스라엘은 이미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스라엘 모든 집하 백성들이 변론하이로되 왕이 우리를 원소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셨고, 또 우리를 벌레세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나, 이제 압살롬을 피하여 그 땅에서 나가셨고, 우리가 기름을 부어 우리를 다스리게 한압살롬은 싸움에서 죽었건을, 이제 너희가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 올리래 잠잠하고 있느냐 하니라. 다윗 왕이 사독과 아비아달 도 제세장에게 소식을 전하이로 되 너희는 유다 장로들에게말하이르기를 왕의 말씀이 온 이스라엘이 왕을 왕궁으로 도로 모셔오자, 하는 말이 왕께 들렸거늘 너희는 어짜의 왕을 궁으로 모시는 이래 나중이 되느냐 너희는 내 형제여 내권력이건을 너희는 어짜의 왕을 도로 모시는 일에 나중이 되리여 하셨다 하고 너희는 또 아마세 기르기를 너는 내 권력이 아니냐 내가 유압을 이어 항상 내 앞에서 지휘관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내게 벌위의 벌을 내리시기를 바라노라 하셨다라 하여 모든 유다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같이 기울게 하며 그들의 왕을 정가를 보내 이럴 때 당신께서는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돌아오소서지라 왕이 돌아와 유단의 이름에 유다족속이 왕을 맞아 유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길갈려오니라. 바울음에 있는 베냐듬인 사람 게라의 아들 스미가 급히 유다사람과 함께 다윗왕을 맞으러 내려올 때 베냐민 사람 천명이 그와 함께하고 사울집안의 종 시바도 그의 아들 열다섯과 종 스무명과 더불어 그와 함께하여 요단강을 밟고 건너 왕앞으로 나오니라. 왕의 가족을 건너가게 하며 왕이 좋게 여기는 대로 쓰게 하려 하여 나룻배로 건너가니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할때 게라야들 스미가 왕 앞에 엎드려 왕께 아뢰되 내주여 운하근데 내게 죄를 돌리지 마옵소서 내주 왕께서 예루살렘에서 나오시던 날에 종의 패역한 일을 기억하지 마시오며 왕의 마음에 두지 마옵소서 왕의 종 내가 범죄한 줄 아홉기에 오늘 요셉의 온 족속 중 내가 먼저 내려와서 내주 왕을 영접하나이다니. 스루의아들 아비세가 데드바이로되, 스무이가 여호와의 기름 부으신 자를 조조하였으니, 그로 말만마 죽어야 마땅하지 아니하니까 아니라.다윗이로되, 스루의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있기에 너희가 오늘 나의 원수가 됐느냐?오늘 어찌하여 이스라엘 가운데서 사람을 죽이겠느냐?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을 내가 알지 못하리요 하고, 왕이 시무이에 게로되 내가 죽지 않으리라고 그에게 맹선이라. 사울의 손자 모비보셋이 내려와 왕을 맞으니 그는 왕이 떠난 날부터 평안이 돌아온 날까지 그의 발을 맵시 내지 아니하며 그의 수염을 깎지 아니하여 옷을 빨지 아니하였더라 예루살렘에서 와서 왕을 맞을 때 왕이 그에게 물으려되 모비보셋이여 내가 어찌하여 나와 함께 가지 아니했더냐니 대답하되 내주 네 왕이여 왕의 종인 나는 다리를 절모로내 나귀의 안장을 지워 그 위에 타고 왕과 함께 가라 했더니 내 종이 나를 속이고 종인 나를 내주 왕께 모함하였나이다. 내주 왕께서는 하나님의 사자와 같으시니 왕의 처분대로 하옵소서. 내 아버지의 온 집이 내주왕 앞에서는 다만 죽을 사람이 되지 않았나이까 그러나 종을 왕의 상에서 음식 먹는 자 가운데 두셔 싸우니 내가 아직 무슨 공의가 있어서 다시 왕을 부르지을수있사오리까 하니라. 왕이 그에게로 때 내가 어찌하여또내 일을 말하느냐. 내가 이러노니 너는 시바와 밭을 나누라니. 머비포셋이 왕께하려되. 내주 왕께서 평하니 왕궁에 돌아오시게 되었으니. 그로 그 전부를 차지하게 하옵소서 하니라. 길레아 사람 바르실레가 왕이 요단을 건너가 하려고 로글림에서 내려와 함께 요단에 이르니 바르실레는 매우 늙고 나이가 80세라. 그는 큰부자이므로 왕이 마나임에 머물 때. 그가 왕을 공개하였더라. 왕이 바르실레기로되. 너는 나와 함께 건너가자예루살렘에서 내가 너를 공개하리라바르셀레가 왕께 하려되,내 생명의 날이 얼마나 있어 기에어찌 왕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리까.내 나이가 이제 80세라.어떻게 좋고 흉한 것을 분간할 수 있사오며,음색의 맛을 알수 있사오리까.이 종이 어떻게 다시 노련한 남자나 예인의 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사오리까.어째 종이 내주 왕께 아직도 노래 끼치리까. 당신의 종은 왕을 모시고 요단을 건너려는 것일 뿐이거늘 왕께서 어찌하여 이같은 상으로 내게 갚으려 하시나이까. 청하건대 당신의 종을 돌려보내 옵소서 내가 내 고향 부모이며 곁에서 죽으려 하나이다. 그러나 왕의 종 김함이 여기 있우오니 청하건대 그가 내주 왕과 함께 건너가 가시옵고 왕의 처분대로 그에게 백보소서아니라 왕이 대답하되. 김함이 나와 함께 건너가리니 나는 내가 좋아하는 대로 그에게 베풀겠고 또 내가 내게 구하는 것은 다 너를 위하여 시행하리라 하니라. 백성이 다 유단을 건너며 왕도 건너가서 왕이 바르실레에게 입을 맞추고 그에게 복을 비니 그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왕이 길갈로 건너오고 김함도 함께 건너오니 온 유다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의 절반이나 왕과 함께 건너니라. 온 이스라엘 사람이 왕과 나와 왕께 하루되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이 어찌 왕을 도둑하고 왕과, 왕의 지방과 왕을 따르는 모든 사람을 인도하여 유단을 건너가게 했나이까메. 모든 유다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대답하되 왕은 우리의 종치는 까닭이라 너희가 어찌 이 일에 대하여 분내느냐. 우리가 왕의 것을 조금이라도 얻어먹었느냐. 왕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 있느냐. 이스라엘 사람이 유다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는 왕에 대하여 열목을 가졌으니 다윗에게 대하여 너희보다 더 관계가 있거늘. 너희가 어찌 우리를 멸시하여 우리 왕을 모셔오는 일에 먼저 우리와 의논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 유다 사람의 말이 이스라엘 사람의 말보다 더 강경하였더라.